니들은 림버스에서 가장 사기인 테마가 뭐라고 생각해? 출혈? 태교? 호흡? 나는 개인적으로 관통이라고 생각해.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간단해. 관통에 적폐 캐릭터가 그냥 존나 많아. 요즘 일 티어라고 불리는 덱들을 알아보자. 우선 색출deck. 당장 색출deck의 핵심 멤버인 약상과 실돈이 있지. 그리고 흑운의 인격이나 적슈가 없는 경우에는 지파오랑 공주로자까지 쓰지. 얘들도 관통이야. 여기서 지파오는 삼 스킬이 타격인데 관통으로 보는 게 맞냐? 라고 물어본다면 이응이응, 내가 볼 땐 관통이고 투표해보니까 이 스킬이 핵심이라는 압도적인 결과가 나왔어. 그러니까 타격이 섞여있지만 얘도 관통으로 취급한다. 웃긴 게 지어짐이 삼스로 하는 사람도 많았어. 색출 다음으로 호흡deck이 있지. 호흡deck은 두 종류로 나뉜다고 보는데 검계와 로슈를 사용한 참격 호흡deck, 그리고 관통 호흡deck이 있다고 봐. 우선 나는 참격 호흡보다 관통 호흡이 훨씬 좋다고 생각해. 관통 애들 라인업을 보자. 피쿼드 트리오. 현장 마일은 말할 것도 없이 삼스를 통한 정신력 회복과 높은 고점. 이스에 있는 저놈추. 정신력 관리가 족같다는 거 빼면은 단점을 모르겠어. 뭐 이 점도 거든에서만 느껴지는 단점이고, 희상의 경우에는 누가 약상의 민족 아니랄까봐 이스에 있는 코인 재사용 때문에 혼자 딜미터기 뚫고 있어. 피쿼드 히스는 모르겠다. 그냥 무난하게 좋은 인격 같아. 그리고 발푸밤 인격으로 나왔던 마침표 사무소 인격을 보자. 얘들은 내 기준으로 조싸기야. 그냥 대충 써도 존나 세잖아. 더 말이 필요해? 그리고 일 티어 덱에서 쓰는 거 말고도 그냥 인격 자체가 강한 것도 있는데, 예시로 탱크협회는 그냥 깡으로 좋지. 팔이성이라고 불리는 약디스도 관통이지. 공상을 침잠새도 원틀로 만든 죽상도 관통이지. 오픈 초기에 overbalance라며 인권캐 중 하나인 아리스도 관통이지. 물론 탱크 중 도태된 인격이 있지만 새로 받았으니 한잔해. 그리고 에고를 보자. 여우비 관통, 미르칼라 관통, 맹목 관통. 관통 에고들 라인업도 미쳤어. 여기서 끝날 줄 알았지? 적중엔 콩을 싫어하는 콩콩이파 조직원이 있거든? 이 새끼 스킬을 보잖아? 내려베기 관통, 육중한 참격 관통. 그냥 이쯤 되면 내부에 관통에 진심인 사람이 있는 게 아닐까 싶어. 그런데 말이야, 아니 인격풀이 적어서 그런 거 아니냐 라는 말을 할 수 있을 거야. 그것도 맞아. 하지만 관손족 컨셉은 라오르 때부터 있었다? 라오르를 안 하는 응애들을 위해서 요약하자면 라오르는 지속능력이라는 패시브가 있어. 근데 이 패시브를 다른 캐릭터한테 줄 수 있거든? 근데 문제가 스텔레토, 쐐기 이 두 녀석이야. 효과를 요약하면 스텔레토, 관통 위력 플러스 이, 두 배 마이너스 이, 쐐기, 관통 위력 플러스 일 인데 이걸 한 놈한테 다 주는 거지. 그럼 관통 위력 플러스 삼이 패시브가 되는 거야. 참고로 라오르에서 위력 삼 증가는 림버스로 치면 코인 위력 삼 증가다. 그리고 여기서 스틸레토라는 효과는 최대 다섯 명한테 줄 수 있어서 다섯 명이 관통 위력 플러스 이를 들고 시작할 수도 있어. 덤으로 보라눈물에게 이 효과를 주면 상시로 관통 위력 오라는 미친 효과를 내고, 야 생각해봐. 패시브가 관통 코인 위력 증가 오야. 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존나 세잖아? 근데 여기서 끝이었다면 이 영상 안 만들었어. 관통 전투 책장들의 value를 보자. 이건 내가 가장 많이 쓰는 관통 덱.
그리고 다른 관통덱으로는 유일 관통덱이란 게 있었어. 그럼 관통덱에 사용되는 카드들의 수치를 보면 쐐기 찌르기 영 코스트, 일 코스트 회복 플러스 치약 부여, 목화 가다듬기 영 코스트, 한 장 버리고 두 장 드로우, 열상 삼 코스트, 출혈의 허약에 수비 하나 반격 하나. 참고로 라오루 반격은 합 가능이다. 그냥 조싸기, 지령의 뜻 삼 코스트 삼 드로우. 대충 이 정도로 고value야. 아니 애초에 영 코스트인데 일 코 회복이라던가 카드 한 장으로 삼 드로우 당기는데 지속 능력으로 위력까지 개사기로 만드는 게 말이 되냐? 그렇다고 참격이나 타격이 쓰레기인 건 아니야. 라오루에서 참관타를 요약하자면 포켓몬 이 세대 느낌이야. 참격, 치코리타, 타격, 브케이 정도의 포지션이라면 관통은 리아코지. 만약 참격이 치코리타라는 게 너무하다고 느낀다면 타입별로 컨셉 덱 만들어 써봐. 참격 진짜 치코리타야. 그리고 너희들 사격 알지? 사이 경계. 이것도 관통이다? 진짜 난 이 게임 관통의 기준을 모르겠어. 진짜 라오루 때부터 이런 거 보면 그냥 푸문이 관통을 좋아하는 게 아닐까 싶어. 아무튼 오늘은 관통에 대한 내 생각을 짧게 이야기해봤는데 과연 팔 장에선 관선족의 시대가 끝날지 모르겠다. 나는 개인적으로 타격감 좋은 타격이 좋은데 호흡 타격 좀 내주면 좋겠어. 엘씨씨비 로자 이딴 거 말고. 그럼 수고.